네, 안녕하세요. 택스그램 세무회계입니다. 오늘은 세금절약가이드 제2권 제6편입니다. 제24과부터 제28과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제24과 부동산을 양도할 경우 보유기간에 따라 세부담의 차이가 있다. 보유기간이 2년 미만일 경우에는 고율의 단기세율이 적용되지만 2년 이상 보유할 경우 지방세를 제외하고 최소 6%에서 45%의 세율이 부과됩니다. 우선 단기세율을 살펴볼까요? 재산의 종류별로 토지, 건물 및 부동산에 관한 권리의 경우 1년 미만이면 50%, 1년 이상 2년 미만의 경우에는 40%, 2년 이상의 경우에는 기본세율이 적용됩니다. 주택과 조합원 입주권은 1년 미만의 경우 70%, 1년 이상 2년 미만의 경우에는 60%, 그러나 분양권의 경우에는 1년 미만의 경우에는 70%, 1년 이상의 경우에는 무조건 60%의 고율이 적용됩니다. 1세대 2주택의 경우 조정 대상 지역의 주택을 양도하는 경우에는 20%가 가산되고 1세대 3주택 이상의 경우 조정 대상 지역의 주택을 양도하는 경우에는 30%가 가산됩니다. 비사업용 토지의 경우에는 기본세율의 10%가 중과됩니다. 마지막으로 미등기 양도자산의 경우에는 보유기간에 관계없이 70%가 부과됩니다. 하나의 자산이 둘 이상의 세율에 해당될 때에는 각각의 세율을 적용한 산출세액 중 큰 세액을 납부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1년 2개월 보유한 비사업용 토지를 양도할 경우 다음의 금액 중 큰 금액인 2천만 원인 것입니다. 또한 1과세기간 중 2개 이상의 자산을 양도할 때에는 과세표준의 합계액에 일반 세율을 적용한 세액과 각 자산별 세율을 적용한 산출세액의 합계액 중 큰 세액을 납부해야 합니다. 제25과 두 건 이상의 부동산을 양도하는 경우 양도 시기를 조절하면 세 부담을 줄일 수 있다. 1과세기간에 2주택 이상 양도하는 경우 합산하여 신고를 해야 합니다. 또한 기본공제는 연 1회만 가능하므로 만일 2주택을 양도하고자 한다면 과세기간을 나누어, 즉 다음 연도로 미루어 양도하게 되면 누진세율 회피와 기본공제를 각각 적용받을 수 있어 세 부담이 줄어듭니다. 제26과 부동산 양도 시 취득가액이 확인이 되지 않는 경우 가급적 기준시가 고시일 전에 양도하는 것이 유리하다.
부동산의 취득가액이 확인되지 않는 경우 양도 당시의 기준시가와 취득 당시의 기준시가를 비교, 환산하는 방법을 통해 취득가액을 산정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기준시가가 매년 상승한다고 볼 경우 새로운 기준시가가 고시되기 전에 부동산을 양도하면 취득가액이 높게 산정되어 세 부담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21년에 5천만 원의 토지를 양도하는 경우 취득가액이 확인되지 않아 환산 취득가액을 적용하려 합니다. 이때 2021년 6월에는 21년 5월 30일 공시지가를 적용하지만 양도일자를 앞당겨서 21년 5월 15일에 양도하는 경우에는 20년 5월 31일 공시지가를 적용하므로 환산취득가액이 높아져 세 부담이 줄어들게 됩니다. 제27과 장기보유특별공제 적용 대상을 숙지하여 적극 활용하자. 장기보유특별공제, 줄여서 장특공이라고 칭하겠습니다. 장특공의 대상이 되는 자산은 보유기간이 3년 이상인 토지 또는 건물 및 조합원 입주권입니다. 기본적으로 2%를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3년이면 2%를 곱해서 6%, 4년이면 2%를 곱해서 8%, 이런 식으로 최대 15년까지 인정이 됩니다. 그렇다면 최대 30%까지 적용이 되는 것이죠. 그런데 1세대 1주택의 경우에는 더 많은 혜택이 주어집니다. 최대 80%까지 장특공이 적용될 수 있는데요. 거주기간이 2년 이상이면서 보유기간이 3년 이상인 경우부터 혜택이 있습니다. 1세대 1주택은 4%를 곱하시면 됩니다. 최대 10년까지 인정이 되는데요. 거주기간이 10년 이상이면 40%, 보유기간이 10년 이상이면 40% 해서 총 80%까지 되는 것입니다. 이 외에도 조세특례 제한법 제97조의 3 및 97조의 4의 장특공이 있는데요. 이에 대해서는 제가 제 블로그에 자세히 설명해 놓았으니 블로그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28과 실지거래가로 신고하는 부동산은 증빙서류를 철저히 챙겨야 세금 부담을 줄일 수 있다. 양도차익은 양도가액에서 취득가액과 기타 필요경비를 차감하여 산출됩니다. 양도가액을 바꿀 수 없다면 취득가액과 필요경비를 최대한 높여야 세 부담이 줄어들겠죠. 그래서 적법한 필요경비를 인정받기 위해서는 양도소득세 계산 시 비용으로 공제받을 수 있는 항목을 알아두고 공제받을 수 있는 항목에 대한 증빙자료를 확인하고, 증빙자료는 언제 어디서나 쉽게 구할 수 있는 것이 아니므로 비용을 지출할 때마다 미리미리 확보해야 합니다.
취득에 필요한 비용의 예시는 다음과 같습니다. 취득 시 매매계약서, 대금수수 영수증, 부동산 거래 대금의 흐름이 나타나는 금융기관 거래통장, 거래 상대방의 거래사실 확인서, 건물을 신축한 경우 도급계약서, 대금 지급 영수증, 세금 계산서 등, 기타 대금 지급 사실을 입증할 수 있는 서류. 또한 다음에 취득 후 인정되는 자본적 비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에 대한 증빙서류의 예시는 다음과 같습니다. 공사도급계약서, 세금계산서, 공사대금 지급 영수증, 기타 비용 지출 사실을 입증할 수 있는 서류. 마지막으로 양도 비용입니다. 양도하면서 발생한 다음의 증빙서류가 있다면 비용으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양도 비용 지급 영수증, 인지세 납부 영수증, 국민주택채권 등 매각 영수증, 기타 비용 지출 사실을 입증할 수 있는 서류, 세무대리인에게 지급한 수수료 영수증 등.